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채널 뉴스입니다. 국정원 선거 개입 의혹에 대한 진상규명을 촉구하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부실 수사 논란을 빚고 있는 경찰과 국정원에 대해서도 개혁해야 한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서정민 기자의 보도입니다.
국정원 대선 개입 의혹에 대한 추가 사실들이 밝혀지면서 진상규명을 촉구하는 여론이 일파만파로 커지고 있습니다. 국정원 직원이 관련 글을 올린 적 없다는 중간수사 발표와는 달리 경찰은 국정원 직원 김모 씨가 열한 개 아이디를 사용해 아흔한 건의 게시글을 인터넷상에 올렸다고 추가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제삼자의 아이디를 사용해 인터넷의 게시판에 글을 남긴 것도 드러났습니다. 국정원에서는 당초 관련 내용을 일체 부인하다가 사실이 밝혀지자 일종의 표현의 자유였다, 또 대북 심리전의 업무 일환이었다 등의 말바꾸기를 시도하고 있습니다. 애매모호한 국정원의 태도, 그리고 오락가락한 경찰 수사 발표에 대해 진상규명과 개혁을 촉구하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민주사회를 위한 변호사 모임과 참여연대 등 시민사회단체가 긴급 좌담회를 열고 이번 사건과 이후 대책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참석자들은 국정원 직원이 공직선거법, 국가정보원법 등 실정법을 위반했다고 주장했습니다. 또 현 정부와 여당에게만 유리한 글을 쓴 점 등은 헌법과 국가공무원법상 공무원의 중립 의무를 위반했다고 내다보고 있습니다.
김모 씨가 단 수십 건의 글 중에 상당수 많은 것이 새누리당과 이명박 대통령의 업적을 찬양하는 글이었습니다. 그래서 어, 공직선거법 팔십육 조에도 위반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지난 민간인 불법 사찰 문제를 다뤘던 검찰 수사와 같이 이번 사건을 다루는 경찰도 권력을 의식하고 있는 것 아니냐는 의혹도 제기됐습니다. 수사 결과 발표에서도 여러 차례 혼선이 빚어졌고 그때마다 정치권의 눈치를 보는 모습이 역력했다는 지적입니다. 이러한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 경찰을 수사경찰과 일반 경찰로 분리시켜 민주적으로 통제해야 한다고 서강대학교 이호준 교수는 주장했습니다.
그 수사 파트와 그다음에 수사 외의 파트를 좀 분리함으로써, 그래서 기관을 좀 나눔으로써 우리가 권력에 대한 견제를 좀 더 쉽게 할 수 있도록 하자.
이와 함께 지방자치별로 경찰 권한을 분권화해 업무 분할이 이루어져야 한다는 개혁 과제도 제시됐습니다. 수사경찰의 경우 국가수사청이나 지방수사청을 설치해 각 기관에서 담당하는 범죄에 대해서만 전문적으로 수사할 수 있도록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국가정보원의 개혁을 촉구하는 목소리도 이어졌습니다. 민간인 불법 사찰 의혹에 이어 이번 선거 개입 의혹까지 국정원이 잇따라 논란의 도마에 오르고 있는 만큼 정보기관으로서의 역할을 충실히 하되 수사권은 분리시켜야 한다는 주장도 제기됐습니다.
오십 년 동안 유지를 하면서 우리나라의 권위주의적인 어떤 권력 구조가 계속 지탱돼 왔고 그것을 국정원이 뒷받침해 왔던 거죠. 그래서 저희는 이 수사권을 분리시켜야 된다.
한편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가 발족한 국정원 선거 개입 의혹 진상규명위원회 역시 경찰의 부실 수사를 규탄하고 전면 재조사를 요구한 바 있습니다. 국정원 역시 진실을 밝혀 개혁적인 자세를 보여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국정원과 경찰 등은 국가의 안전과 국민의 행복을 위해 봉사해야 할 존재 목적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러한 본래 목적 외에 다른 용도로 그 권력이 사용되었다면 철저히 진상을 규명하고 재발되지 못하도록 적절한 장치를 마련하는 것이 불가피해 보입니다. C채널 뉴스 서정민입니다.
북한이 삼 차 핵실험을 성공적으로 진행했다고 공식 발표했습니다.
국제사회와 우리 정부는 안보리 결의 위반이라며 강하게 비난했습니다. 북한 조선중앙통신은 핵실험을 시인하면서 이전과 달리 폭발력이 크면서도 소형화, 경량화된 원자탄을 사용했다고 밝혔습니다. 아울러 핵실험이 안전하고 완벽하게 진행돼 주위 생태 환경에 부정적 영향을 주지 않았다고 전했습니다. 북한의 핵실험 발표는 십이일 오전 열한 시 오십칠 분경 함경북도 길주군 핵실험장 인근에서 인공지진이 감지된 지 두 시간 사십 분 만에 나왔습니다. 정부는 북한의 핵실험 강행이 유엔 안전보장이사회 결의안을 위반한 행위라며 국제사회와 긴밀히 공조하면서 북한의 핵 포기를 위해 필요한 조치를 강구해 나갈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미국은 북한의 핵실험에 대해 국제안보를 위협하는 심각한 도발 행위라고 규정했습니다. 한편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는 북한이 한반도 평화를 저해하고 있다고 우려했습니다. 아울러 국제사회가 대북 강경책을 펼쳐 북한을 압박하는 것보다 대화를 통해 화해와 협력 방안을 모색할 필요가 있다고 전했습니다. 최근 발표된 제육 차 전력 수급 계획대로 발전 설비를 늘리면 온실가스 배출량이 십 퍼센트 더 늘어날 것이라는 예측이 나왔습니다.
정부가 국제사회에 공언한 온실가스 삼십 퍼센트 감축에 대한 약속은 지켜지지 못할 것이란 분석입니다. 지식경제부는 이천이십 년까지 석탄 천칠십사만 킬로와트, 액화천연가스 오백육만 킬로와트 등 천오백팔십만 킬로와트의 화력발전 설비 건설이 포함된 제육 차 전력수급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이를 토대로 환경부가 신규 발전 설비를 반영해 예측한 이천이십 년 온실가스 배출량은 이산화탄소 환산 이억 육천팔백만 톤에 달할 것으로 추산됐습니다.
이는 정부가 이 년 전 산출한 전망치보다 십 퍼센트가량 많은 수치입니다. 당초 정부는 이천이십 년 온실가스 배출량을 삼십 퍼센트가량 줄이겠다고 발표했으며 이 대통령은 유엔 기후변화협약 당사국 총회에 참석해 이 같은 계획에 대해 언급한 바 있습니다. 핵없는 사회를 위한 공동행동은 전력 수급 계획이 과장된 수요 예측을 토대로 작성돼 정당성을 확보하기 어렵다고 밝혔으며 환경부 관계자는 온실가스 감축이 전 세계 주요 관심사로 대두되고 있는데 이에 반하는 움직임이라고 전했습니다. WCC 총회는 세계 기독교인의 유엔 총회라 할 수 있는데요. 이번 제십 차 부산총회에서는 어떤 안건이 다뤄질까요? 이 의제를 구체적으로 정하기 위한 기획위원회가 열리고 있습니다. 이인창 기자입니다.
생명의 하나님 우리를 정의와 평화로 이끄소서를 주제로 열릴 WCC 세계교회협의회 제십 차 부산총회가 에큐메니컬 운동의 부흥기와 쇠퇴기를 가늠할 분수령이 될 것이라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WCC 총회 한국준비위 기획위원회가 마련한 WCC 총회 주제의 심화를 위한 기획마당에서 이화여자대학교 장윤재 교수는 신자유주의 실패와 생명의 위기 등으로 전 세계가 새로운 변화를 필요로 하고 있다며 WCC 총회는 생명과 정의, 평화를 위한 현장과 행동 중심의 의제를 논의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또 한국교회가 민족사적 희망으로 공공성을 회복할 수 있을지 WCC 총회를 통해 전망해 볼 수 있을 것이라며 WCC 총회를 계기로 진정한 회심이 있어야 에큐메니컬 운동의 봄이 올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문명사적 회심, 교회사적 회심, 민족사적 회심, 지구사적으로 우리가 더 이상 이 삶으로는 살 수 없다라고 하는 그 회심을 이루어내는 정말 신앙인이 보여줄 수 있는 결기를 가지고 한국 사회와 세계 앞에 그것을 보여줄 수 있어야 이 대회가.
씨씨에이 아시아교회협의회 총무를 지낸 한국 와이엠씨에이 이사장 안재웅 목사는 WCC 부산총회에서는 대형교회 중심의 하드파워와 민중신학 등의 소프트파워를 관리할 스마트파워를 통해 새로운 에큐메니컬 운동이 다뤄져야 한다고 제안했습니다. 아시아기독여성연합회 이문숙 총무는 여성, 청년, 장애인 등 사회적 약자의 모습이 반영될 수 있도록 한국교회와 아시아교회가 적극 지원해야 한다고 전했습니다.
관리, 통찰 이렇게 끌고 나갈 수 있는 스마트 파워, 에큐메니칼 운동, 새로운 에젠다 이런 것이 중요하다.
아시아와 함께하는 공동체라는, 함께 가는 공동체라는 존재감을 형성하는 그런 기회가 됐으면 좋겠다 하는.
한편 이번 기획마당은 WCC 총회 한국준비위 기획위원회가 올해 본격 가동되면서 마련된 회의로 WCC 부산총회를 준비하기 위해 한국교회의 신학적 가이드라인을 설정하기 위해 준비됐습니다.
회의에서는 에큐메니컬 전문가들의 전체적인 견해를 듣기 위해 격의 없는 형식으로 십사 일까지 진행됩니다. 한반도 평화와 통일을 위한 새로운 틀, 생명, 정의, 평화의 의미와 과제 등이 다뤄지며 한국교회 미래를 위한 열 가지 우선 과제 마련도 목표하고 있어 결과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이 생명정의 평화라고 하는 이 아젠다를 우리 한국과 동북아 입장에서 어떻게 신학적으로 성찰해야 되고 어떤 부분들이 좀 강조돼서 나가야 할 것인가.
시월 삼십일부터 십일월 팔일까지 열릴 더블유씨씨 제십 차 부산총회에는 전 세계 백사십여 개국 삼백사십구 개 교단 관계자들이 찾게 됩니다. 칠 년 만에 열리는 더블유씨씨 총회가 내실 있게 준비될 수 있도록 한국교회 에큐메니컬 전문가들의 논의가 어떤 결과를 낼지 관심입니다. C채널 뉴스 이인창입니다.
한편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 화해통일위원회가 성명을 발표하고 더블유씨씨 총회 성공 개최를 위한 공동선언문의 공식 폐기를 촉구했습니다. 화해통일위원회는 이념과 사상이 같지 않아도 서로 대화와 협력을 추구하는 것이 에큐메니컬 신앙이라며 체제가 다르다는 이유로 상대를 부정하는 선언문은 폐기돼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또 교협 김영주 총무가 공동선언문 서명에 책임을 지고 집행위원장직을 사임한 만큼 공동서명자인 김삼환 목사도 상임위원장직에서 사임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회원교회의 균등한 참여를 위한 준비위 재구성도 요구했습니다. 한편 더블유씨씨 총회 한국준비위원회와 더블유에이 총회 준비위원회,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와 한국기독교총연합회 대표들은 지난 일월 십삼일 더블유씨씨 총회 성공 개최를 위한 공동선언문을 발표했습니다. 진보와 보수가 함께하는 총회를 만들자는 취지에서 선언문이 추진됐지만 개종전도 금지 반대 등의 일부 내용이 에큐메니컬 신학과 맞지 않아 반발을 불러왔습니다. 기독교대한감리회 제삼십 회 총회 선거관리위원회가 감독회장 선거 정책 발표회를 유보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감리교 선관위는 칠 차 전체회의에서 이같이 정하고 사회법정에서 총회 특별재판위원회 선거중지 효력정지 가처분 판결이 나올 때까지 정책 발표회 일정을 조정하겠다고 전했습니다. 하지만 선관위는 큰 틀에서 선거를 진행하겠다는 입장엔 변함이 없다고 밝혔습니다. 회의에서 송인규 선관위 자문 변호사는 선거 중지 가처분이 법원에서 인용되면 선거 일정을 멈춰야 하며 본안 판결이 있기 전까지 선거 진행이 불가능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반면 선거 중지 가처분이 기각될 경우 선거 일정은 예정대로 진행하되 기각 판결이 있은 직후부터 감독회장 정책 발표회를 열면 된다고 했습니다. 결국 선관위는 이월 십팔일 이후로 정책 발표회를 갖기로 결의하고 관리분과위원회의 일정 조정을 위임했습니다. 한편 감리교본부는 김기택 임시감독회장이 발표한 담화문에 따라 선관위가 가처분 판결 이전에 감독회장 선거를 진행할 경우 어떠한 지원도 할 수 없다는 입장을 전한 바 있습니다.
케냐에서 기독교인들이 무슬림들에게 공격을 받아 한 명이 사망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오픈도어 선교회는 지난 칠 일 케냐 북동부의 가리스사 거리에서 무장괴한이 기독교인에게 총격을 가해 아브라임 마쿠니 목사와 평신도 지도자 아브디가 총에 맞았다고 밝혔습니다. 마쿠니 목사는 주변 극장으로 피신해 추가 공격을 모면했지만 아브디는 출혈이 심해 피하지 못했으며 병원에 이송됐을 당시 사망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현지 기독교 관계자들은 무슬림들이 계획적으로 기독교인들을 공격하고 있다며 특히 무슬림에서 기독교로 회심한 경우 무슬림들의 위협이 더욱 심하다고 밝혔습니다. 오픈도어 선교회는 무슬림들의 계속된 공격으로 위험에 처한 가리스사 기독교 공동체를 위해 기도해달라고 세계교회에 요청했습니다.
이 밖의 뉴스와 날씨를 전해드립니다.
대통령직 인수위원회가 오는 이십이일 해단식을 갖고 새 정부 출범에 필요한 준비 절차를 마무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인수위는 박근혜 정부 국정운영에 관한 로드맵 작성과 국정비전, 목표를 설정하는 작업도 가능한 십육 일까지 매듭짓기로 했다고 전했습니다. 사랑의 교회 오정현 목사가 논문 표절 논란과 관련해 사안의 진위 여부와 상관없이 교회 성도들과 한국교회에 심려를 끼쳐 죄송하다는 입장을 전했습니다. 오 목사는 남가주 사랑의 교회 제자훈련의 목회적 경험을 바탕으로 논문을 작성했다며 참고문헌 인용 과정에서 의도치 않게 일부 미흡했던 점이 있었던 것 같다고 전했습니다. 영국 성공회 제백오 대 캔터베리 대주교 승인식이 지난 사 일 런던 성 바오로 대성당에서 열렸습니다. 신임 주교로 지명된 저스틴 웰비 대주교의 승좌식은 오는 삼월 이십일일 캔터베리 대성당에서 진행될 예정입니다. 전쟁과 여성 인권박물관이 오는 십오일 저녁 일곱 시 이천십삼 년 첫 번째 월례 세미나를 갖습니다. 이번 세미나에는 한국정신대문제대책협의회 윤미향 상임대표가 강사로 나서 이천십삼 일본군 위안부 문제 해결운동의 전망과 과제를 주제로 강의할 예정입니다. 날씨입니다. 전국이 대체로 맑겠고 기온도 오름세로 돌아서겠습니다. 평년 기온보다 다소 낮기는 하지만 당분간 큰 추위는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동해안과 영남 일부 지역은 대기가 많이 건조합니다. 습도 조절에 신경 쓰시고 화재 예방에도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서울 영하 칠 도, 대구 영하 사 도까지 떨어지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춘천 삼 도, 광주 육 도, 제주도는 칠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동해 먼바다에서 일 점 오에서 삼 미터로 높게 일다 점차 낮아지겠고 그 밖 해상에서는 영 점 오에서 이 미터로 일겠습니다. 주간 날씨입니다. 오는 목요일 밤부터 금요일 새벽까지는 제주도와 남해안 지방에 비나 눈이 오겠습니다. 또 주일 오후부터 다음 주 월요일 오전까지는 전국에 눈이 내릴 것으로 보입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